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새날과 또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제 성막을 이 땅 가운데 지으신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할 그곳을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어, 그 지성소의 언약궤를 지을 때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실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 내가 다 설계도를 준비해 놨으니까 너희가 이것을 함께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성막 가운데서 이제 성막에 사용되는 재료들, 성막에는 이 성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재료들이 사용됐고 그 재료들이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잠깐 살펴보기 원하는데, 어, 성막에 사용되는 그 어떤 재료들을 보면 어, 이제 금이 있고 은이 있고 놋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실, 염소털, 그 해달의 가죽, 어, 수장의 가죽 이런 것들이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골격을 이루는 그 성막의 골격을 이루는 것들, 그 울타리, 또 그 안에 성전 기구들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가 조각목입니다. 하나님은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나무냐면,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 조각목을 제일 쉽게 알 수 있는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아카시아, 그러니까 학명으로 영어 이름으로도 아카시아라고 하는 그 나무인데, 이제 그 히브리 말로는 시타라고 하는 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타라고 하는 데 단수고 복수로 있으면 시띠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그곳에서부터 가나안에 들어갔던 지역이 시띠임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고, 그래서 그 시띠임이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이 조각목, 이 아카시아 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카시아 나무하고는 조금 뭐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 그런 이 아카시아 나무는 그 중동의 아주 척박한 광야의 그 지역에서 어디서나 볼 수 있고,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광야의 그 길을 가면서 나무가 하나 제대로 자라지 않는 곳에서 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어떤 나무라는 재료가 필요할 때 사실은 어디서 그 나무를 또 구해와야 되나, 멀리 가서 나무를 뭐 캐오고 그것을 달라서 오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이 광야 어디서나 자라고 볼 수 있는 이 조각목, 이 나무를 가지고 하나님이 성막의 재료가 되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나무는 사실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어, 가구나 지금 오늘날 어떤 목재로 사용하기에는 별로 좋은 나무가 아니에요. 적합한 나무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모양도 사실은 굉장히 별, 볼품이 없고, 하지만 어, 이 나무가 가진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여러분 광야와 같은 이런 척박한 곳에서 살아남는 이런 나무는, 어, 이 나무는 그 뭐 겉으로는 한 육, 칠 미터 이렇게 높이로 자라고 하지만 뿌리가 한 백 미터까지도 자라 깊이, 어, 뿌리를 내린다 그래요. 뿌리가 왜 그렇게 깊이 내리게 되죠? 물이 없으니까 물을 찾아서 그 깊이 뿌리를 내려서 그 물들을 그 깊은 땅 속에서부터, 어, 흡수하고 그것으로 생명력을 얻는 아주 그 어렵고 척박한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강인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어, 성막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 이 나무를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십육 장에 있는 말씀들에서 좀 보면, 어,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 이십육 장 십오 절에, 음, 십오 절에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만들어 세우되 라고 말씀하시고, 또, 어, 삼십이 절에 보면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또 삼십칠 절에 보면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그래서, 어, 그 여러 이제 기구들 또 울타리와 같은 그것을 만들 때, 어, 조각목이라고 하는 나무를 사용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조각목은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할 때 첫째는, 어, 자신의 그 모든 신성과 하나님의 능력을 다 버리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모습이 우리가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예수님이 굉장히 키도 훤칠하고 잘생긴 모습으로 보통 예수님 영화에 등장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사야 오십삼 장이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 말씀에 보면 아주 볼품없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주목받을 만한 그 모습이 아닌 그 모습이 예수님의 실제 모습이었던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정말 이 땅에 볼품없는 사람 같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정말 그분이 우리를 위한 구원자가 되신 그것이 조각목을 상징하는 것이 되고, 또 여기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 중에 아, 나는 내 인생은 순금과 같은 인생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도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아무 볼품없고 아무것도 제대로 쓰임받기 어려운 그 조각목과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조각목과 같은 그러한 인생이고 아무 그냥 세상에서 보면 별 볼일도 없고 별 쓸모도 없는 것 같은 그러한 나무이고 그러한 재료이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는 이 성막을 만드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료로 지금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나무, 이 아카시아 나무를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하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조각목을 사용할 때 이제 다듬는 과정, 우리가 그래서 사실은 조각목의 껍질을 다 벗겨내고 그것을 또 이렇게 햇빛에 잘 말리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을 우리는 이제 구원의 여정이라고 하죠. 나는 죽고 이제 사실은 나무가 밑둥이 잘리면 죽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서 사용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나는 나라고 하는 자아는 죽고 이제 예수님 안에 사는 인생이 되게 하셨는데, 아, 그렇게 그냥 그 예수님이 택하면 무조건 사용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어떤 생막에 필요한 재료로 사용되기 위해서는 다듬어지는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그 다듬어지는 과정을 일컬어 우리는 성화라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그 과정을 성화라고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이 나무를 이제, 어, 가져오면, 어, 그 껍질을 다 벗기죠. 어, 그나마 그 나무가 든든하게 서 있고 그래도 뭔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또 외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 있는 그 껍질들을 처음에는 다 벗기게 됩니다. 우리도 사실은 이 험하고 이 힘든 세상 가운데서 우리 나름대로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스펙이나 우리의 어떤 내가 소유로 가진 거, 이게 우리의 단단한 껍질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이게 나를 지켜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진짜 살게 되는 능력은 우리의 그 껍질, 내가 가진 스펙이든지 내가 가진 소유든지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껍질들이 다 벗겨지고 우리 안에, 내 안에 교만하고 내 안에 내가 더 중요한 그러한 어떤 우리의 내적인 생각들, 이런 것도 다 다듬어지는 과정, 그것을 거치고 나서 이 조각목을 사용할 때 어, 어떻게 사용하냐면 거기에 순금을 입혀서 사용합니다. 어, 조각목 자체로, 그 나무 자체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순금을 입혀서 사용해요. 여러분, 어, 금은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아, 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때 제일 많이 우리가 떠올리게도 되고 우리가 그렇게 아, 말씀 안에 깨닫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믿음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보통 어떤 얘기를 하죠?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가 조각목과 같은 아무 보잘것없고 볼품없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금이 씌워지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고, 또 우리가 정말 그 주님으로 어, 내, 이제는 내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성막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언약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 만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언약궤도 만들 때는 조각목으로 만들어요. 그런데 그 조각목에 금을 싸서 만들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지면 우리는 가장 존귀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임금이 잔치를 베풀어요. 사람들 다 와서 내 잔치에 들어와라. 그런데 그 잔치에 들어올 때 주인이 예비한 어떤 예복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은 잔치에 초대는 받긴 했는데 예복을 입지 않고 그냥 들어온 거예요. 그 사람은 내어 쫓김을 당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아니하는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으로 초청받고 하나님의 잔치에 들어가는 자가 되었지만 거기에 들어갈 때 반드시 우리는 주님이 준비해 주신 예복을 입어야 됩니다. 그런 것처럼 그 예복은 무엇인가? 그것이 마치 조각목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만 그 조각목을 금으로 싸는 것 같이 우리는 그 예복을 입고 하나님의 앞에 쓰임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어, 우리가 금이라고 할 때 그것은 내 공로가 아니가 내가 뭔가를 해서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우리는 아무 공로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와 그분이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존귀한 인생이 되고 쓰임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감사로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고 순종을 드리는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 잔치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정말 그 하나님 나라고 하는 인생이 내가 가진 껍질, 내가 가진 스펙, 그 능력, 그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정금과 같이 씌워주신 그 은혜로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의 인생은 어, 절대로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무언가를 했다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정말 오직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산다고 하는 그 감사하는 마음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어, 왜 조각목이라고 하는 이 나무를 사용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정리해서 생각을 해보면, 첫째는 어, 뭐 대단한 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흔하게 그 광야에서 사용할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그 볼품없고 흔한 그 조각목과 같은 나무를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시는데, 어, 흔하고 볼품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 나무가 정말 생명을 얻기 위해서 뿌리를 깊이 내려서 그 생수를 얻으려고, 그 물을 얻으려고 뿌리를 깊이 내리는 나무이기 때문에 이 나무가 단단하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세상에서 내 껍질 하나 의지하고 그렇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껍질이 어떤 비바람이나 그 모래바람을 막아주는 보호 역할을 한다고 할지라도 이 나무가 사는 생명의 근원은 뿌리에서부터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정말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생수를 얻기 위해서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제 목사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정말 새 우물을 파서 마시기 위해서는 우물이 어떻게 하면 정말 좋은 물이 나오는 그 우물을 얻을 수 있는가? 뭐 한 일, 이 미터 파놓고 아 이거 물 안 나오네, 이건 틀렸네 라고 아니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곳이 물이 있는 곳이라고 하면 깊이 파게 될 때 그곳에서부터 정말 생수의 좋은 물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정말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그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묵상할 때도 그냥 뭐 한 번 보고 아 이거 뭐 잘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가 그냥 우리를 뭔가 우리에게 위안이 되고 축복하는 말씀만이 아니라 어떤 때는 우리를 굉장히 아프게 하고 책망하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그 우리가 뿌리를 깊이 내려서 그곳에서부터 진짜 이게 나를 향한 사랑이었구나 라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진짜 보석과 같은 은혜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 사람은 정말 생명력이 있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조각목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정말 그 아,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직업이 무엇이었죠? 목수셨잖아요. 어떤 나무라도 아무리 볼품없고 별로 재료로 쓰기에 좋지 않은 나무라도 가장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아무리 내 모습이 초라하고 볼품이 없는 것 같아도 우리가 깊이 뿌리 내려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생수를 공급받는 인생으로 우리가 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다듬고 우리를 정말 그의 우리가 정금 같은 믿음으로 우리를 덧입히셔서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막이 되는 그 귀한 재료로 우리의 인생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 우리가 나는 왜 이렇게 못생긴 조각목과 같이 볼품이 없는 나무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까? 라고 우리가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나 같은 조각목과 같은 인생도 하나님이 귀하게 여겨주시고 주님이 위한 가장 귀한 재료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껍질이 벗겨져야 되면 그 껍질 다 벗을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귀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혀지고 옷 입혀져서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복된 날이 되고 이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조각모처럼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세상의 스펙이나 세상의 능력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 가치로 우리가 옷을 입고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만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수 되신 주님을 향하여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아버지 그곳에서 생수를 얻고 우리가 정말 새로운 생명을 얻는 이 한, 한 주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